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욕심 없는 남자 카피추입니다. 예, 다른 게 아니고 아유 여기서 또 찾아왔어. 여기 딱 붙여놨네. 예, 심평원, 심평원이라고 여기다 이렇게 거리적거리게 또 붙여놨어요. <laughs> 여기 약자입니다, 약자. 여기 여기 있어. 어디 써 있어? 여기 있지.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약자 심평원. 여러분도 기억하세요? 예, 여기서 이번에 아주 기가 막힌 앱을 만들었다 그래가지고 내가 로고송을 하나 어, 부탁을 하길래 만들어줬습니다. 좋은 일이니까 나도 함께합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예. 우리 동네로 오랬잖아. 왜 옆 동네로 가고 있어 넌. 정말 기계치. 병원 정보, 병원 등급, 병원 평가 한눈에 볼 수 있는 앱 서비스. 내가 너라면 가까운 병원 찾겠어. 내가 너라면 건강e음 앱 깔겠어. 건강e음 앱 깔고 가까운 병원 찾아봐. 우리 지역 좋은 병원. 네, 이런 노래입니다. 귀에 쏙쏙 박히죠? <laughs> 여러분 아플 때 그냥 큰 병원 그냥 대기해가지고 기다리지 말고 건강e음 앱 깔아가지고 얼른 얼른 가까운 좋은 병원 찾아가서 꼭 치료하세요. 지금 깔어. 지금 깔으라고. 응, 돈 안 들어 깔어.